안녕하십니까, 무게한 주주입니다. 오늘은 서울제약이라는 종목의 기술적 분석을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종목은 제 검색식에 검색된 종목을 분석하면서 그 같이 공부했던 종목인데 최근 추세를 한번 다시 공부해 볼게요. 그때는 아마 이 초록색깔 선이 이렇게 살아 있어 가지고 이 선을 따라서 간다면 좋은 흐름이 있을 수 있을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을 겁니다. 근데 거래량이 이렇게 붙으면서 상승을 하다가 여기에서는 거래량이 오히려 죽어버렸죠. 그러면은 이 종목은 이제 하락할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진 거예요. 그래서 이날 딱 가려고 했는데도 거래량이 또 줄어들었죠. 그러니까 추세 자체가 하락으로 이렇게 변했습니다. 단기적으로. 그래서 지금 모습은 이 노란 색깔 피자 한 조각 패턴이 나오고 있는 게 보이시죠? 그래서 일단은 이 종목, 이 검색식의 중요한 포인트는 초록색깔 선을 이탈했을 때 일단은 매도를 하는 게 좋아요. 그리고 다시 이 노란 색깔 선에서 잡아보는 거죠. 근데 지금은 내려오는 초록색깔 선이 저항으로 작용하고 있기 때문에 내일 정도에서는 주가가 위로 상승을 하던가 아래로 하락을 하던가 방향성이 나올 자리입니다. 근데 개인적으로 매물이 많이 없어요. 계속해서 거래량이 줄어들고 있기 때문에 아마 상승 쪽으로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내일이 자리가 나와야 하는 구간이기도 하고 거래량도 없고 하니까 이렇게 다시 한번 노란색 여기 이 보라색깔 라인까지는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주봉을 한번 보면은 주봉상에서는 아직 피자 한 조각 패턴이 이렇게 살아있죠. 그래서 이번 주에는 여기만 이탈하지 않는다면은 다음 주에는 방향성이 이렇게 나와야 하는 자리잖아요. 근데 보시면 거래량이 십 퍼센트 미만으로 줄었기 때문에 진짜 나올 매물이 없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일봉상에서 이 노란색깔 선을 이탈하지 않는다면은 주봉상에서 이 초록색깔 선을 기준으로 잡고 다음 주까지 한번 지켜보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탈을 한다면 당연히 손절을 해야겠죠. 이게 손절을, 이게 빠질 수 있는 구간이 여기까지는 좀 남아 있다고 보거든요. 팔천 원까지는 빠질 확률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다시 여기서 이렇게 반등을 할 확률이 높아요. 왜냐면 이 앞에서 지금 여기가 큰 지지로 보여지죠. 이 밑으로는 진짜 웬만하면 빠지지 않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여기까지 내려온다면 땡큐하고 이 차 매수 하는 것도 방법일 것 같지만 그래도 리스크를 최소한으로 줄여야 하기 때문에, 여기 하락할 수 있는 리스크를 최소한으로 줄여야 하기 때문에 일단은 매도 후에 여기에서 다시 잡는 방법이 있을 것 같네요.
서울제약은 아직 흐름은 죽지 않은 것 같습니다. 최근 추세도 하락하는 추세에서 여기서 맞고 이렇게 하락을 했어야 되는데 상승하는 추세로 돌린 것 같거든요. 여기가 이제 좀 중요하게 상승하는 추세로 보여지네요. 여기가. 그래서 내일은 아마 상승하는 방향으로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도 손절 라인은 칼같이 지키는 게 좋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그럼 이것으로 서울제약의 기술적 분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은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하기 위한 영상으로 매수 매도를 추천하는 영상이 절대로 아닙니다. 함께 공부하기 위한 영상입니다. 이 점 참고하셔서 시청해 주시길 바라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